아이고, 예, 미야. 네, 어머님, 어쩐 일이세요? 어쩐 일은 무슨. 남들은 며느리가 매일같이 전화해서 안부도 물어보고 한다던데 우리 집은 이러다가 나 숨 넘어가도 모르겠다. 아이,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어머님 아직 정정하신데. 제가 신경 많이 못 써드려서 죄송해요. 좀 더 신경 쓸게요. 근데 진짜 무슨 일 있으세요? 아휴, 뭐 무슨 일이 있다기보다도 비가 오니까 그런가. 아주 그냥 삭신이 쑤셔서 죽겠다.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고. 요즘은 머리도 자꾸 아픈 게 갈 때가 됐나. 에, 갈 때가 되다뇨. 그런 말씀 마세요. 우리 정욱이 장가가서 증손주 낳는 것까지 다 지켜보셔야죠. 많이 안 좋으시면 병원 다녀오시지. 병원 안 가셨어요? 아니 뭐 병원 가봤자 늙어서 그렇다고 할 텐데 뭐. 아휴, 봉양받을 나이에 남편도 없이 혼자 이러고 살고 있으니 더 여기저기 아픈 것 같다. 아버님 일찍 돌아가시고서 많이 적적해 하신다고 듣긴 했어요. 제가 다 채워드릴 수 없는 부분이라 저도 참 마음이 안 좋네요. 그나저나 너 우리 아들 내조는 잘하고 있는 거냐? 밥은 잘 차려주고 있고? 아침에 대충 빵 쪼가리로 때우는 거 아니지? 아, 벌써 결혼한 지가 몇 년인데 아직도 그런 걱정을 하세요. 난 우리 아들 아침마다 갓 지은 돌솥밥에 따끈한 국 끓여서 먹여내보냈다. 그리고 남잔 속옷이 깨끗해야 자신감이 생기는 거니까 속옷도 꼭 다려 입히고. 듣고 있냐? 네, 네, 어머님. 신혼 때부터 귀에 딱지 않도록 말씀하신 것들이잖아요. 다 기억하고 있어요. 아유, 좀 더 내조 잘하는 여자를 만나지. 이놈이 여자 보는 눈도 참 없지. 그러게요. 그랬으면 저도 좀 더 좋은 남자 만났을 텐데. 그쵸? 뭐야? 주말에 정욱이 데리고 내려갈게요. 그래도 손자 보면 좀 낫지 않으시겠어요? 손자는 뭘? 아들이 최고지. 그날 밤. 당신 어머니한테 신경 좀 써야겠더라. 어? 갑자기 무슨 소리야? 아니, 어머님이 요즘 들어서 부쩍 여기저기 편찮으시다고 전화도 많이 하시고 외로워하시는 것 같은데 아들이 채워줘야지.
남편 빈자리는 원래 아들이 채워주는 거잖아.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자주 좀 들여다보기도 하고 연락도 드리고 그래. 나도 좀 더 신경 쓸 테니까. 나 정도면 훌륭하지 뭘. 솔직히 당신은 복 받은 줄 알아야 돼. 우리 엄마나 나처럼 경우 바른 사람들이 또 어딨어? 다들 시댁에 시자만 들어도 바들바들 떤다던데 당신은 그렇지도 않잖아. 어? 그게 다 나랑 엄마가 경우 바르고 좋은 사람들이니까 그런 거지. 시집살이를 시키는 것도 아니고 돈도 따박따박 벌어다 주고 부족할 게 없잖아. <laughs> 그래, 뭐 그렇다 치자. 아무튼 주말엔 오랜만에 정욱이 데리고 어머님 댁이나 갔다 오자. 그래, 오랜만에 엄마 얼굴 보고 좋지. 며칠 후. 아까부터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 오랜만에 어머님 뵙고 왔는데 기분 별로야? 아니, 엄마 본 게 별로가 아니고. 그럼 왜? 아, 가까이 사는 것도 아니고 한 번 보러 갈 때마다 엄마 훅훅 늙으시는 거 보면 마음이 진짜 아리다 못해 쓰려 죽겠어. 그래, 나도 마음이 안 좋을 때가 있는데 당신은 오죽하겠어? 이해해. 그래서 말인데 엄마 혼자 힘드셔서 도저히 안 되겠어. 오늘도 보니까 너무 늙으셨더라. 이제 우리가 모시고 살자. 어? 갑자기 왜? 아니, 엄마 몸도 안 좋으신 것 같고, 그러니까 나도 신경 쓰이고. 그래서 그냥 내가 모시고 같이 살고 싶어. 자식이라고는 나 하나고, 나도 부모님이라고는 엄마 한 분인데, 이러다가 돌아가시기라도 하면 진짜 평생 후회할 것 같아. 아, 그래, 그렇구나. 그래, 들어보니 당신 말이 맞는 것 같네. 어머님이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어. 안 그래도 아들 사랑이 대단하신데 어머님도 아들이랑 같이 살고 싶으실 거야. 그치? 역시 당신은 이해할 줄 알았어. 당신도 어머님 걱정되고 신경 쓰인다고 하니 그럼 같이 사는 게 맞지. 조만간 짐 챙겨서 당신이 어머님 집으로 들어가. 어머님 잘 모시면서 살아. 애는 아직 학생이긴 하지만 내가 혼자 잘 케어해 볼게. 걱정하지 말고 당신은 어머님 케어에만 집중해. 우리 남편 효자네 효자야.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야? 아니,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내 말뜻을 몰라? 아니면 알고 일부러 속 긁으려고 그러는 거야? 난 내 자식이 있는 이 집에서 우리 엄마를 모시고 싶어. 그래야 손자 재롱도 보면서 즐겁게 지내시지. 내가 왜 내 집을 두고 엄마 집으로 가? 그래, 물론 여기가 당신 집이 맞긴 하지. 근데 당신 집이기만 한 건 아니잖아. 내 집이기도 하고 우리 정욱이 집이기도 하지. 어머님 모시고 싶다는 당신 의견 존중해서 어머님한테 당신 보내주는 거잖아. 아니, 그럼 어머님이랑 당신 지내라고 내가 애 데리고 집까지 비워야 돼? 그럼 우린 어디서 살아? 집 새로 구해줄 거야? 아, 이 집에서 다 같이 지내면 되지. 뭘 꼭 누가 나가느니 마느니 그런 소리를 하고 있어. 그래? 그럼 우리 투표로 정해볼까? 정욱아, 이리 와봐. 너 할머니랑 같이 살면 어때? 같이 살고 싶니? 잠시 후. 아니, 싫은데. 할머니 집에 오시면 불편할 것 같아. 봐, 정욱이도 싫다고 했지? 남들은 손자 손녀라면 껌뻑 죽을 텐데 어머님한텐 당신밖에 없었잖아. 당연히 정욱이도 늘 뒷전이었고. 안 그래? 이 대 일이야. 그니까 어머님이랑 같이 사는 건 반대고. 그치만 당신 효심 생각하니 기특해서 어머님 댁으로 들어가는 건 뭐라고 안 할게. 둘이 오붓하게 지내면서 어머님 살아계실 때 잘 챙겨드려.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당신 진짜 미쳤어? 미치긴 누가 미쳐. 하, 참나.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준대도 난리야. 아, 뭐, 우리가 안 들릴까 봐? 에이, 한 번씩 시간 되면 가끔 들릴 거야. 그니까 걱정 말고 어머님 잘 모셔. 아니, 아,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도대체가 이놈의 집안은 가정을 어떻게 생각하면 이따위야? 가장의 위신이 서질 않아. 자식 새끼라고 하나 있는 게 지 아빠를 무시하질 않나? 우덜은 공경할 줄도 모르고. 집 구석에서 가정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애새끼가 저 모양이야? 아, 정욱이 넌 방에 들어가 있어. 어, 엄마.
잠시 후. 아니, 왜 그렇게 화가 났어? 당신이 어머님이랑 살고 싶다며. 그래서 우리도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당신이 필요하긴 하지만 눈물을 머금고 보내주겠다는 거잖아. 당신이 말했잖아. 어머님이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냐고. 그러니까 보내주는 건데 뭘 그렇게 혼자 열을 내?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야? 싸우긴 뭘 싸워. 싸울 게 뭐가 있다고. 어머님이 손자 보고 싶어 하시면 지금처럼 한 번씩 데려갈게. 근데 당신도 알다시피 애 보고 싶어 하지도 않으실걸? 그저 아들이 최고인 분이잖아. 아니, 내가 어떻게 엄마를 혼자 모셔. 그럼 난 직장 생활하고 정욱이 케어하면서 어머님까지 돌봐드려야 돼? 난 못해. 하고 싶은 사람이 하고 싶은 거 각자 하는 거지. 난 정욱이 케어하고 싶으니까 정욱이 케어하고, 어머님 모시고 싶은 건 당신이니까 당신이 어머님 케어해야지. 이렇게 애틋해하는 거 보면 잘할 것 같은데 뭘. 아니, 세상 천지 어느 집이 그렇게 살아. 어느 집이 그렇게 살고 안 살고가 뭐가 중요해? 우리 집에는 우리 집만의 룰이 있는 거지. 그럼 뭐, 손자한테 이렇게 관심 없는 할머니는 또 있고? 그거야. 아. 분명히 말해두겠는데, 우리 가족에 어머님 끼워넣고 싶은 거면 일찌감치 포기해. 나도 정욱이도 반대니까. 아니, 어머님 모시고 싶대서 내가 흔쾌히 허락해줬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야? 오히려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 참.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 설마 당신같이 경우 바른 사람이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모셔야 한다느니 그런 말 할 건 아니지? 설마 나보고 어머님 수발 다 들어주고 밥 챙겨주면서 모시고 살아주길 바라겠어? 경우가 바른 사람들인데. 어머님도 안 좋아하실 거야. 그치? 아, 참, 그게... 낳아주고 길러주신 어머님한테 효도하고 싶으면 자기 손으로 해야지. 그래야 우리 정욱이도 보고 배울 거 아니야. 자기 부모님 돌봐드리는 것도 귀찮아서 남의 손으로 효도하려는 건 아니겠지, 설마. 그럼 우리 정욱이가 뭘 배우겠어? 당신이 솔선수범하는 모습 보여줘. 그럼 우리 정욱이도 잘 보고 배울 거야. 기왕 말 꺼낸 거 당장 어머님한테 전화드려서 짐 싸서 들어간다고 하면 어때? 짐 싸서 가는 거야. 오래 안 걸리잖아.
아, 아니 뭘 그렇게 또 급하게. 그럴 필요까진 없잖아. 그래 뭐. 당신이 알아서 일정 조정해서 말해주면 내가 짐 싸는 건 도와줄게. 아... 며칠 후. 오늘 퇴근이 늦네? 어디야? 엄마 집에 잠깐 왔어. 아, 그래? 그럼 이왕 가는 거 아예 짐 싸가지 그랬어. 다음 날. 이, 이 망할 년이? 어, 깜짝이야. 아, 갑자기 전화해서 뭔 욕을 그렇게 하세요. 어디 남편을 내쫓냐? 남편을 내쫓는 마누라가 세상 천지에 어딨어? 어우, 시끄러워라. 우리 어머님, 아직도 정정하시네. 아니, 근데 무슨 말씀이세요? 남편을 내쫓다니? 상황을 좀 알고 욕하셔야죠. 어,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듣고 자시고 할 것도 없다. 이년이 아주 깜냥도 안 되는 걸 내 아들 마누라로 앉혀줬더니 어디서 상투를 쥐고 흔들려고 들어? 이 썩을 년이 아주 우리 집안을 말아먹으려고 작정을 했나? 아, 계속 욕하실 거예요? 계속 욕하면 뭐? 니까짓 게 뭐 어쩔 건데? 이래서 집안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되는 건데 이건 아주 요망한 것을 들였어 내가. 이 썩을 년, 천하의 못된 년. 어디 감히 내 아들을 내쫓고 네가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말씀 끝나셨죠? 끊을게요. 뭐야? 이년이 진짜! 내가 널 그냥 두고 볼 것 같아? 너 같은 며느리 백트럭을 갖다 줘도 필요 없다. 우리 금쪽 같은 아들이 너 같은 년이랑 같이 사는 게 불쌍해서 눈물이 다 날 지경이야. 우리 아들이 이혼 안 한다고 해도 내가 나서서 이혼시킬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잠시 후. 지금 당신한테 파일 하나 보냈거든? 어머님이 방금 나한테 전화해서 한 말 그대로 다 녹음돼 있으니까 들어봐. 도대체 당신이 뭐라고 했으면 어머님이 나한테 이러셔? 십 분 후. 난 있는 사실 그대로 말한 것밖에 없어. 있는 사실? 불쌍한 우리 엄마 너무 안쓰러워서 혼자 사시는 거 도저히 그냥 못 보고 있겠다고. 몸도 편찮으시니 같이 살고 싶다고 말했더니 당신이 짐 싸서 엄마 집에 가라고 하더라. 그래서 왔다 그랬지. 뭐? <laughs> 내가 보낸 파일은 들어봤어?
그거야 뭐 자업자득 아니겠어? 어쨌든 당신이 나가라고 한 건 맞잖아. 어, 그래. 그래서 난 이런 욕을 먹어도 싸다. 사실 연로하신 부모님 모시자는 게 뭐 잘못된 건 아니잖아. 각자의 생각이 있는 거고. 그 생각의 차이가 있을 순 있어도. 그래서? 그래서는 뭐가 그래서야. 내 생각이 맞다고 생각한다는 거지. 그래? 그럼 우리 엄마도 같이 모시자. 공평하게. 연로하신 부모님 모시는 건 당연한 거라며. 니네 부모님은 네 오빠가 모셔야지. 뭐? 나야 자식이 하나고 외아들이니까 내가 모신다지만 당신은 오빠가 있잖아. 그럼 당연히 부모님은 오빠가 책임져야 되는 거지. 개소리가 풍년이네. 그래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어머님이 그러시더라. 당신도 녹음본 들어봤으면 알겠지만 당신이랑 나랑 이혼시키겠다고? 당신도 같은 생각이야? 그건... 난 솔직히 어머님 전화 받기 전까진 이혼은 꿈에도 생각 안 했거든? 당신이 효도하고 싶어 해서 어머님한테 최선을 다하라고 보내주는 게 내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이고 최고의 배려라고 생각했어. 근데 뭐? 집에서 내가 내쫓아? 내가 집 나가라고 등 떠밀었니? 쫓아냈어? 아니, 뭐... 당신 의견 존중해서 어머님 댁에 가서 살면서 효도하라고 했을 뿐인데 왜 내가 어머님한테 이런 쌍욕에 모욕을 들어야 돼? 나도 진지하게 이혼 고려해 볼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어머님이 그렇게 원하신다는데 나도 뭐라도 해야 하지 않겠어? 아, 여보! 여보! 삼 주 후. 나왔어. 삼 주 만이네. 오랜만이다. 이혼하러 왔니? 어머님이 이혼시킨다고 펄쩍 뛰시더니 요 근래 들어서 좀 조용하시더라. 아니 왜 또 말 그렇게... 자, 여기. 이게 뭐야? 합의 이혼 서류야. 당신도 도장 찍어. 어? 진짜 이혼을 한다고? 아, 이혼하면 애는? 애 안 봐도 되겠어? 우리 정욱이 어차피 다 컸고 정욱이한테 직접 의사 물어봐서 따라가고 싶다는 쪽에서 키우지 뭐. 그리고 재산 분할은 어차피 재산 분할일 것도 별로 없으니까 전세자금이나 빼서 나누면 될 거고. 아, 대신 이혼의 원인인 어머님한테는 위자료 청구 소송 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통화 내용 녹음한 것도 있어서 어렵지 않다더라고.
아... 가는 거야? 그럼 이 서류 가져가. 도장은 찍어야지. 법원에 제출할 때 연락해. 며칠 후. 예, 너 진짜 이혼할 거니? 내가 홧김에 한마디 한 걸 좀 가지고? 홧김에 한마디라뇨. 화 두 번만 났다가는 뉴스에 나오겠어요, 어머님. 아니, 그러지 말고. 우리 아들도 힘들어하는데 그만 화해하지 그러니. 모르셨나 본데 저희 벌써 이혼 얘기 중이에요. 벌써 저는 서류 작성해서 애아빠한테 줬고요. 애아빠는 저나 정욱이보다는 어머님을 더 걱정하고 모시려고 하니 그냥 어머님 뜻대로 이혼하려고요. 아니, 듣다 보니 말이 좀 그렇구나? 아들이 엄마 걱정하는 게 뭐 잘못이니? 잘못이야? 그럼 애는 어쩔 거니? 정욱이가 아빠 따라간다고 하면 보낼 생각이에요. 혹시 정욱이가 가게 되면 어머님이 잘 키워주세요. 아유, 아니다, 아니야. 아들놈 하나 있는 것도 지 밥 한 끼 못 차려 먹는데 내가 어떻게 손주까지 챙기냐. 그러지 말아라. 뭘 그러지 말아요. 이미 얘기 다 끝나가고 있는데. 그냥 그렇게 알고 계시라고 통보한 거예요. 물어본 게 아니고. 내가 미안하다. 사과할 테니 그만 화 풀고 화해하거라. 애 생각해서라도 이러면 안 되지. <laughs> 저 끊을게요, 어머님. 삼 개월 후. 예, 애미야. 어머, 오랜만이네요. 잘 지내셨죠? 아들이랑 사는 건 즐거우세요? 아이고, 말도 마라. 내가 저놈 새끼랑 같이 살면서 뒷바라지 하려니 아주 허리가 끊어진다, 끊어져. 삼시세끼 밥 한 끼 지 손으로 차려 먹을 줄도 모르고. 아유, 아침마다 돌솥밥에 새 반찬 해다 바치느라 아주 등골이 휜다 휘어. 그거 다 어머님이 가르치신 거잖아요. 저한테도 그렇게 시켜놓으시고선. 내가 저놈 자식이야 내 자식이니까 어쩔 수 없겠다 치겠는데 넌 네 자식만이라도 좀 데려가면 안 되겠니? 정욱이 이놈이 요즘 사춘기인지 뭔지 접어들었다고 말도 안 듣고 맨날 반항만 하고 내가 아주 기운이 딸려 죽겠다 죽겠어. 지 엄마만 자꾸 앉아있고.
어머, 제가 왜요? 어머님이 그렇게 좋아하는 아들 보내드렸고 제 아들은 아빠랑 살고 싶다길래 보낸 건데. 그이가 그러더라고요. 어머님도 손주 재롱 보면서 사셔야 하지 않겠느냐고. 손주 재롱 보면서 사세요. 힘들어하지 마시고. 아이고, 재롱은 무슨 다 큰 시커먼 놈을. 그러지 말고 아범이랑 다시 합치면 어떻니? 애도 있겠다. 너희들 홧김에 헤어진 것 같은데 아직 늦지 않았다. 응? 어머, 무슨 말씀이세요? 이미 늦어도 한참 늦었죠. 에, 뭐? 아니, 늦긴 뭐가 늦어. 이혼한 지 이제 반년도 안 됐는데. 저 요즘 연애해요, 어머님. 에프에이 시장에 나와보니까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머님 아들이랑은 비교도 안 되게 좋은 사람이랑 만나고 있는데 제가 미쳤다고 그 인간한테 돌아가겠어요? 어머님 같으면 벤츠 버리고 똥차 몰겠어요? 똥차라니! 아, 아니, 소리 지른 게 아니고. 그럼 내가 다른 건 안 바라마. 제발 네 애만이라도 좀 데려가거라. 응? 난 걔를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 어우, 안 되죠. 그 사람이 어머님한테 손주 재롱 보여드려야 한다고 얼마나 귀에 딱지가 않도록 얘기를 했는데. 어, 안 돼요, 안 돼. 아유, 재롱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지금 내가 죽게 생겼는데 손주 재롱이 다 무슨 소용이니? 무뚝뚝하니 말 한마디 없는 게 무슨 재롱을 부린다고. 그럼 정욱이는 제가 키울까요? 그래 그래, 그렇게라도 해라. 내가 아주 죽겠다. 그럼 대신 조건이 있어요. 조건? 두 번 다시 연락도 하지 마시고 양육비로 매달 이백만 원씩 그 사람이 준다고 하면 제가 정욱이 데려올게요. 뭐? 이백만 원? 아니, 그게 무슨 네 집 개 이름도 아니고. 싫으세요? 그럼 뭐 전 그냥. 아유, 아니다 아니야. 그 이백만 원 내가 주라고 하마. 틀림없이 주라고 할 테니까 제발 네 자식이라도 좀 데려가라. 이러다가 나 진짜 죽는다, 애미야. 그럼 내일 데리러 갈 테니까 애 짐 좀 잘 싸놔주세요. 양육비는 매달 선불로 받을 거니까 내일까지 준비하라고 얘기해 주시고요. 그래, 알았다, 알았어. 고맙다, 애미야. 고마워.
그 후 시모는 제 전남편과 아들을 맡은 지 정확히 두 달 반 만에 백기를 들었습니다. 전남편과는 재결합할 의지가 없었지만 아들은 솔직히 시모 고생 좀 해보라고 보낸 것도 있었어서 시모가 백기 들자마자 데려왔습니다. 효도는 셀프라는 말이 있죠. 그 간단한 걸 제 남편은 왜 몰랐던 걸까요? 아닌 것처럼 돌려 말하지만 결국엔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모셔야 하고 며느리는 시어머니 봉양하고 자식 키우면서 맞벌이까지 해내야 되는 슈퍼우먼쯤으로 생각하는 게 정말 역겹고 가증스럽더군요. 이렇게 저의 복수는 통쾌하게 끝이 났고 저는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해 나가려고 합니다. 후에 듣자 하니 시모는 결국 자기 아들 뒷바라지 하다가 지쳐 떨어져 나가버리고 시골 시이모 집으로 도망가듯 이사했다고 하더군요. 전 남편은 호래비 신세로 혼자 살고 있고요. 빨리 이혼한 게 참 다행이다 싶기도 합니다.